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여자친구의 가슴에 대해서 많은 남자분들께서 의견을 남겨주셨는데요. 솔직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 가슴이 없다시피 하면 남성 입장에서는 성욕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게 가슴 빨아서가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되는 면이 있습니다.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요. 가슴이 많이 작으신 여성분들이라면 정상위 체위는 되도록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같은 크기라고 하더라도 앞으로 살짝 숙이면 그래도 좀 볼륨이 생기고요. 뒤로 누우면 볼륨이 줄어들며 완전히 하늘을 보고 눕는다면 굉장히 줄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가슴 볼륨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누워도 어느 정도 부피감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AA컵 이하인 분들 중에서도 마른 분들은요, 정말이지 완벽하게 마른 남자의 상체와 똑같아집니다. 남자 입장에서 상대가 트랜스젠더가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트젠 아닌가? 날 속인 건가? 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정상위가 편하긴 하지만 가슴 작은 분들의 한정으로 상대방에게 줄 충격을 감안하셔서 체위 선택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가슴이 작다고 꺼려하는 남자를 가슴 애호가라서 저렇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들은 풍만한 골반과 엉덩이를 더 선호합니다. 가슴은 2순위인 남자들이 가슴이 1순위인 남자들보다 훨씬 많아요. 다만 가슴이 남자의 상체와 구별이 안 갈 정도인 것은 정말 문제가 있어요. 여자분들 입장 바꿔서 남자 상체를 벗겼는데 어깨 너비가 좁은 걸 넘어서서 여자 상체에서 가슴만 제거한 정도로 새 가슴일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물론 가슴 작은 분들도 비뉴 취향인 남자분들도 있으니까 그쪽을 공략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건 말이죠. 가슴이 어느 정도 외부적으로 식별이 가능한 상태에서 아담한 것을 좋아하는 것이지 외부적 식별이 안 되는 수준, 평면 위에 건포도 두 개인 경우라면 이거는 빈유 취향의 남자도 급격하게 거부감을 느낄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한국 여성들이 가슴이 작은 게 유전의 탓도 있지만 그보다는 청소년기 2차 성징 시기에 여성 호르몬이 신체에 적용되는 시간대가 밤 10시에서 새벽 2시인데 학업 등으로 날새기 하는 등 나쁜 한국식 K교육 방식 때문에 유난히 빈유가 많은 게 또 사실입니다. 어쩌면 되지도 않는 공부를 시킨 사회와 부모의 잘못이기도 하지요. 약간 편법을 하나 귀뜸해 드리자면 임신하고 나면 없다시피 한 비뉴도 중간 B에서 C급 사이즈가 가능합니다. 물론 일시적입니다. 이거를 쓰시라는 게 아니라 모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 남자 입장에서 나름대로 가슴이 작은 여성분들을 위해서 조언을 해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사실 누우면 이렇게 퍼지니까 작은 분들은 더 없어 보이긴 하죠. 그러니까 예전에 SNS에서 본 기억이 나는데 일본에서 공부를 열심히 늦게까지 시키는 그런 지역에서는 여학생들이 가슴 사이즈가 작고 반대로 공부를 덜 시키고 일찍 자는 지역의 여학생들은 가슴 사이즈가 컸다. 그런 이제 방송 이렇게 캡처 짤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성장기 때에 워낙에 늦게 자고 공부를 하다 보니 한국 여성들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줄어들게 되었다. 다음의 의견들도 사이즈에 대한 의견, 잠자리에 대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가슴 크기보다는 잠자리 스킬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차피 처음에는 시각이 중요하지만 계속 보면 시각보다 여성이 나에게 어떤 마음인지, 나에게 진심으로 하는 건지가 중요하죠. 비뉴는 명분이고 여친의 다른 몸매나 스킬이 적극적이지 않았겠지. 여자가 애무 잘해주고 리액션 좋으면 저런 소리 안 나온다. 가슴 작은 거는 어쩔 수 없는데 잠자리에서 확실히 만족스럽다면 이거를 가지고 여친과 헤어지고 싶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케바케긴 하지만 80% 공기는 좀 너무하긴 했지. 솔직히 납작 가슴에 통짜 골반이면 화장한 남자랑 하는 것 같아서 헤어지고 싶은 거 이해한다. 그나마 저 친구는 끝까지 일 치렀네. 친구 중 한 명은 다 벗기고, 그러니까 여자분을 다 벗기고 돌입 직전에 우리 후회할 일을 하지 말자라며 옷 도로 입히고 나왔음. 상대분이 너무 평평해서 순간 남색가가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도저히 못하겠더라는. 남자분들 중에서는 그 여자분이 가슴이 너무 이렇게 없어 보이면, 그러니까 남자라는 인식이 본능적으로 들 수 있나 봐요. 단순히 가슴이 작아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몸에 굴곡이 없이 어린 애들같이 동글동글해서 성적인 매력이 없는 여자들이 있는데 여친이 그런 사람 아닌가? 자기 애인에게 성적 매력을 느끼지 못하면 헤어지는 게 맞아요. 이 사람 사랑하니까 괜찮다고 반쪽짜리 연애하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잠자리 진짜 중요해요. 이거는 초반에 확실하게 결정을 하라는 그런 의견 같습니다. 근데 남자 입장은 당연하다고 생각됨. 육체적인 건 원초적인 본능임. 가슴만 보고 사랑했네 뭐 했네 해도 원초적인 본능은 어쩔 수 없는 거임. 막말로 남자가 머리 뚜껑이 가발이었는데 여자가 과연 만나줄 것 같음? 사람은 본능에 이끌리기 때문에 막상 까보니 내 스타일이 아니라면 더 정들기 전에 헤어지는 게 맞다. 어차피 안 될 거면 초반에 헤어지는 게 서로에게 나을 수 있겠네요.
예전에 나도 가슴 없는 사람 본 적 있는데 마른 남자하고 하는 것 같아서 성욕이 안 생기더라. 진짜 내 얘기인 줄 알고 식겁했다. 처음 잠자리 하는데 내 가슴이 더 크더라. 이거는 직접 당해봐야 상황이 이해가 됨. 그때 얼마나 놀랬는지. 솔직히 이제 뽕을 좀 해가지고 옷을 입었을 때는 어느 정도 있어 보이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막상 다 벗었을 때, 그러니까 남자분 입장에서는 놀랄 수 있죠. 난 몸짱이라 한국 여자들 많이 벗겨봤는데 가슴 거의 뽕인 경우가 다반사이고 심지어 엉덩이 뽕까지 <laughs> 넣고 다니는 애들 많아요. 게다가 코르셋 조여놔서 벗으면 뱃살도 은근히 많고 다 거기서 거기임. 이게 엉뽕이 있거든요. 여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골반뽕도 있고 뒤쪽 엉덩이 뽕도 있어서 그게 팬티처럼 일체형으로 나와 있어서 그거를 입고 그 위에 청바지를 입으면 골반이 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연출이 되더라고요. 심지어는 요즘에 레깅스에서도 이 골반뽕이 들어간 레깅스가 나와서 레깅스 하나만 입어서 이 골반 라인이 도드라지도록 그렇게 설계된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다 벗기 전까지는 확실하게는 알 수 없다는 거. 또 반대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가슴 따윈 모조 엉덩이에 불과하다. 빈유가 진리다. 전 여친이 C컵이었고 현 여친이 AA컵이라 이 괴리감을 극복하고자 노력 중임. 다행히 점점 좋아지고 있음. 찐사랑이신 것 같아요. AA면 진짜 아예 살을 쫙 빼서 슬렌더라도 해라 제발. 그럼 귀엽기라도 하지 덩치 있는 애가 A면 진짜 여자로 안 보인다. 요즘에 또 수술을 해서 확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남자분들은 좀 안 좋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더 충격은 잠자리 가졌는데 수술한 가슴이었을 경우 진짜 촉감, 모양 모든 게 지옥임. 절벽이 나. 뽐내고 다니다가 벗을 때 되면 자신감 부서지면서 갑자기 조용해짐. 여자분이 평소에는 가슴이 강조되는 옷을 입고 다니다가 막상 벗을 때 되면 조용해진다. 예를 들어 원래 B컵인데 그 지방층을 밖으로 빼고 뼈 있는 곳에 보형물을 넣는 경우 겉은 비슷하고 만지면 안에 핸드볼 공이 하나 있음. 연예인들, BJ들 많이 함. 물론 매우 비쌈. 아무래도 이제 보형물을 넣는 거다 보니까 안에 이제 뭔가 공처럼 만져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싫다, 소름 끼친다 이런 의견들이 있었고 뽕이 심한 것도 속았다는 기분이 들겠지만 만져보니까 수술한 거더라. 이것도 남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속았다는 기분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한국 여성분들이 평균적으로 작은 거는 사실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수술을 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는데 이 부분이 참 민감하고 어려운 문제 같아요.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여자분들 중에서 작으면 그냥 작은 대로 다녀서 겉모습으로 봤을 때 그냥 애초에 걸러질 남자는 걸러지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옷맵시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뽕이 있는 게 낫기 때문에 참 여자 입장에서도 이게 난감한 부분 같습니다. 여자의 작은 가슴과 남자가 느끼는 성욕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